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 장입니다. 욥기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한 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아멘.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에게 빨강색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번도 눈을 떠본 적이 없고 태어날 때부터 어 이제 눈에 어려움이 있어서 앞을 보지 못한 사람에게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노란색을 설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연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아마 불가능할 것입니다. 빨강색을 가르치려면 일단 눈을 떠야 합니다. 보지 않고서는 빨강색이 어떤 색인지 알 수가 없죠. 볼 수 없는 자리에서 볼 수 있는 자리로 옮겨야, 눈이, 눈이 뜨이는 일을 경험해야 빨간색을 비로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믿음도 그런 측면이 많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여러 방법으로 설명하려고 하지만 잘 안 먹힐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실제로 만나보면 하나님이나 신의 존재에 대해서 인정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교를 갖지 않아도 무속에 가서 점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떤 초월적인 존재나 나를 벗어난 어떤 존재가 있다고 인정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만 딱 한 가지 인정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스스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죄인이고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죄인은 스스로 죄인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을 만나게 되어서 새롭게 눈을 뜨면 달라집니다. 은혜의 자리에 서게 되어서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발견하게 되면 내가 죄인이었구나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건 역시 내가 죄인인 것을 알아서 눈을 뜨는 것이 아니라 눈을 뜨고 보니 죄인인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인생을 보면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왜 아무런 잘못이 없는 사람이 재난과 고난 속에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대답이 없습니다. 굳이 이유를 찾자면 사단의 어떤 고발, 사단과의 어떤 내기 때문인데 이 모든 것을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 이유 없는 고난을 당했지만 욥은 지금까지 믿음으로 버텨냈습니다. 입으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었겠죠? 그러나 그런 욥도 버티질 못했습니다. 매에는 장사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된 이해를 갖지 못하니 결국 밀려드는 어, 이런 고난 앞에서 참지 못하고 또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생각의 수렁에 빠져서 결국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을 내, 내놓고 자기의 인생을 비관적으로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인생을 모순적으로 만드셨는가? 하나님은 왜 죽는 것보다 못한 인생을 살게 하시는가? 이런 이야기를 삼 장 내내 꺼내놓는 것이죠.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빛이라는 것은 어떤 희망적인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절망을 나타내는 빛입니다. 어, 위에 있는 말씀을 보면 죽지 않고 태어나는 아이들이 처음 만나는 빛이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죽는 것이 더 나은데 죽지 않고 태어난 아이들이 보는 빛을 내가 보았고 내가 그런 인생을 살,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빠져나갈 곳이 없는 어두움으로 꽁꽁 싸매놓은 인생을 살게 하라고 나를 태어나게 하신 것이냐, 이런 답답한 인생을 살게 하라고 나를 이 땅 가운데 두셨나 하는 어, 이제 욥의 한탄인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 중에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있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다른 번역에 보면 울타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 장과 이 장에서 사단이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신 복을 설명할 때 욥이 그 받은 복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말을 할 때 그것을 울타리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욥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울타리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것이지 울타리를 벗겨내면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울타리가 복에서 절망으로 변한 것입니다. 어두움이 울타리처럼 쳐져서 도무지 빠져나갈 수 없는 어두움 속에서 헤매고 있는 것이 욥의 상태인 것이죠. 사단이 하나님의 품에 들어가지 않고 배회했던 이유도 그가 원했던 울타리를 만들어주지 않아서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욥은 지금까지 둘러져 있던 울타리와 전혀 다른 절망의 울타리가 둘러져 있어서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울타리를 거두시, 왜 울타리를 어, 거두시, 그 복된 울타리를 거두시고 절망의 울타리로, 고통이라는 울통, 울타리로 욥을 감싸셨을까요? 울타리를 거두신 이유는 그 울타리 안에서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려는 사람에게 그 너머의 관계, 울타리를 뛰어넘는 관계가 있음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울타리 밖으로 나아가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울타리를 거둬들이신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지금 욥에게 닥친 이유 없는 고난은 그 크기와 상관없이 인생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의 새로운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고난이 복이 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고난이 힘든 게 맞고 가급적 고난이 안 오면 좋겠습니다만 고난을 통해서라도 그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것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인생이 힘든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겠죠. 고난 끝에 복이 온다는 말은 맞지만 어떤 복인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고난 끝에 즐거운 행복, 큰 성공이 온다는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의 일하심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라는 것이죠. 고난 끝에 오는 것은 하나님과 깊어진 관계이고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알아가는 것이며 인생에 대한 새로운 시선을 갖는 것입니다. 고난을 겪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인생을 바라보는 깊이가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고난이 주어지는 이유인 것입니다. 납득할 수 없는 고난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모든 상식이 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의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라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을 담담하게 이겨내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승리자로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